표로 정리를 하면서 보니까 아, 요 부분을 확인하면 성능을 확 알 수 있겠 하는 것, 제가 두 개 사서 써보고 각기 다른 이유로 망했거든요. 그 경험을 바탕으로 고르는 거 보여드릴 거고, 그래서 오늘 영상 보시면 아, 실제로 사용해보면 요런 제품은 이런 단점이 있구나, 그리고 나한테는 뭐가 더 맞겠다, 이런 안녕하세요 여러분. 여러분 여름이에요. 노출이 많아지면서 제모 신경 많이 쓰이시잖아요. 제가 또 제모에 할 말이 많거든요. 오늘은 제가 병원 레이저에 100만원 넘게 쓰고 30만원대 제모기도 사보고 저가 제모기를 또 사보고 그것도 부족해서 며칠 전 또 제모기를 산 이유를 설명드리면서 혹시 가정용 제모기 고민 중에 있으시다면 어떤 모델로 고르면 좋을지 제가 표를 그려가면서 정리를 해봤거든요. 저는 한 번 살 때 제대로 가격과 성능의 그 가장 절묘한 <laughs> 가성비가 가장 좋은 구간에 있는 제품을 사고 싶어서 드디어 정리를 다 했고, 레이저 제모기가 은근히 성능 차이가 나요. 제가 예전에도 영상 한번 올렸었는데 제가 나름 중고가 제모기랑 저가 제모기를 비교해보면서 성능 차이를 확실히 확인했거든요. 그리고 이번에 표로 정리를 하면서 보니까 아, 요 부분을 확인하면 성능을 확 알 수 있게 하는 것도 눈에 보이고 여러 가지 좀 체크해볼 만한 사항도 눈에 보여서 정리하는 김에 구독자님들 같이 공유해보려고 합니다. 아니 근데 이 언니는 무슨 털에 100 얼마를 써, 몸에 털이 무시무시했나 보다 하실 수도 있는데 이제 어디 가서 털 많다는 얘기 한 번도 들어본 적 없고 그렇다고 또 너무 적지도 않고 딱 한국 여자 평균 정도의 털을 갖고 있어. 그냥 성격이 한 번 꽂히면 끝까지 파는 성격이라서 돈이랑 시간을 이렇게 많이 쓴 거고, 그렇게 하면서 시간과 돈 투자 대비 최고 효율의 조합을 찾아냈어요. 이걸 어떻게 찾은 건지 잠깐 얘기를 해보자면, 제가 20대 초반에 병원 가서 제모 한 사이클을 돌렸어요. 근데 그게 한 4년 지나니까 또 나더라고요. 다시 병원 가서 한 사이클을 돌렸죠. 근데 또 나길래 제모하러 병원 영원히 다닐 수는 없으니까 그때 가정용 제모기를 사서 한번 싹 돌려봤는데 효과가 있는 거예요. 물론 이것도 시간이 지나니까 다시 나기는 했는데 한번 레이저 제모로 싹 돌려서 애들이 이렇게 비실비실해져 있는 상태에서는 가정용 제모기로 충분히 케어가 된단 말이에요. 근데 가정용으로만 하기에는 약간 빡세요. 요즘 레이저 제모가 많이 저렴하기 때문에 병원에서 한 사이클 돌고 와서 시작을 하는 게 노력과 그 시간 대비 효율이 진짜 좋습니다. 그렇게 안 하면 얼마나 귀찮은 일이 생기는지는 제가 찍어놓은 영상이 있어서 그 나중에 첨부해드릴 테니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래서 다시 한번 말씀드리자면 가장 가격과 노력 대비 효율이 좋은 구간은 병원에서 한 사이클 돌리고 나서 애들이 많이 비실비실해져 있을 거의 안 날 때, 그때는 가끔만 집에서 레이저 제모기 해주면 효과가 굉장히 오래 유지되고 관리하는 것도 너무 쉬워진다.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가정용 레이저 제모기 비교 영상 가겠습니다. 요즘 진짜 가정용 제모기가 많은데 이게 그냥 보면 정보가 너무 많아서 헷갈리거든요. 제가 두 개 사서 써보고 각기 다른 이유로 망했거든요. 그 경험을 바탕으로 고르는 거 보여드릴 거고, 그래서 오늘 영상 보시면 아, 실제로 사용해보면 이런 제품은 이런 단점이 있구나, 뭐 나한테는 뭐가 더 맞겠다, 이런 감이 올 거예요. 일단 이번에 제가 제품을 고르면서 중점적으로 봤던 거는 두 가지였는데요. 1번은 카트리지 교체 여부 및 AS, 2번은 최대 출력. 첫 번째부터 소개를 드리면 카트리지 일체형 같은 경우 예를 들어서 제가 썼던 필립스나 브라운, 뭐 기타 다른 제품들 중에서도 카트리지 일체형이 있거든요. 그 제품들은 카트리지 샷수를 다 쓰면 버리고 기기를 새로 사야 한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카트리지 일체형보다는 카트리지만 교체해서 기기를 계속 쓸 수 있는 제품을 더 선호합니다. 제가 처음에 사용했던 필립스 루메아 제모기 30만원대 정도 하는 제품이었고 제모 성능은 좋았어요. 근데 카트리지 샷수 제한이 10만 회였거든요. 그러니까 10만 회면 충분하지 않나 싶으실 텐데 제 기준으로 2년 조금 더 쓰니까 다 쓰더라고요. 오빠도 가끔 쓰기는 했는데 거의 저 혼자 썼어요. 대신에 저는 인중 같은 데나 겨드랑이, 손가락, 발가락, 브라질리언까지 다 이제 관리를 했었고, 그래서 카트리지 교체 여부 같은 경우에는 나 혼자 쓸 거고 뭐 겨드랑이 정도만 쓸 거다, 뭐 다리털 정도에만 쓸 거다 하시는 분들은 사실은 크게 고려를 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저는 전신을 다 썼기 때문에 조금 더 빨리 소진된 점이 있고요. 회사랑 모델에 따라서 표시된 카트리지 사용 횟수가 1, 2레벨 강도 기준인 경우가 있어요. 그 말은 4, 5레벨로 쓰면 기입된 샷수보다 적게 쏠 수 있다는 의미죠. 근데 저는 최대 출력으로 쓰고 싶었고, 왜냐면 병원 기기 생각해보세요. 그거는 진짜 무슨 작은 사람만한 크기에 호스로 연결돼서 틀면은 막 우, 그 출력이 가정용 제모기랑 비교가 안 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가뜩이나 얘가 약한데 굳이 출력을 더 낮춰서 쓴다? 그거는 저는 별로 의미가 없다고 생각을 해서 뭐 무조건 최대 출력으로 쓸 거고 전신 다 쓸 거고 뭐 나 말고 가족도 쓸 수 있으면 쓰면 좋고, 두 번째는 출력. 10만 원짜리 라피타 제모기를 썼을 때 제모가 너무 안 되는 거예요. 물론 저는 이제 브라질리언을 시도를 한 거였고 그쪽 애들이 이제 전신의 털 중에서 가장 끝판 보스 느낌으로 강해서 더 이렇게 안 먹었던 걸 수는 있어요. 예전에 쓰던 필립스는 브라질리언에도 꽤 효과적이었거든요. 근데 그거랑 비교를 하면 한참 못 미치는 수준이. 그래서 브라질리언, 겨드랑이 이렇게 좀 강한 애들 관리할 용도로 구매를 하시는 거면 확실히 좀 출력이 강한 거를 추천드리는 게, 출력이 약하면 그냥 제모가 약해서 여러 번 꺼내서 써야 되는 것이 귀찮, 그런 문제가 아니거든요. 좀 진짜 짜증나는 상황이 생기는데 제가 요거 관련해서 깔끔하게 정리해둔 영상이 하나 있으니 요 영상 끝나고 추천 영상으로 뜨도록 걸어놓을게요. 그거 한번 보시면 한 번에 이해되실 거예요. 지금부터는 제가 표로 정리한 거 보시면서 이 두 가지 조건이랑 조금 더 살펴보면 좋은 내용들도 같이 볼게요. 많이들 구매하시는 거 4개 정도 꼽아왔는데 사실 이것보다 더 많기는 할 텐데 여러분들도 오늘 영상을 보시고 나면 기준이 어느 정도 잡히실 거라서 대충 이렇게 상세 페이지 쓱쓱 보시고 판단을 하기가 되게 빨라지실 거예요. 첫 번째는 라피타 제품이고, 제가 아까 써보고 별로라고 했던 뭔가 업체에 미안해서 좀 첨언을 하자면 저는 겨드랑이나 브라질리언 같은 거 위주로 말씀을 드린다는 거.
얘가 가격이 10만 원대잖아요. 이게 정말 저렴한 제품이라서 여자분들 아, 나는 이미 겨드랑이 관리가 돼 있다, 뭐 다리털이나 인중털 정도 제모 용도로 쓸 거다, 나는 겨털이 조금 얇게 나는 편이다, 그러신 분들은 이게 가격이 깡패인데다가 부가적인 장점이 되게 많거든요. 이거는 조금 뒤에서 말씀드릴게요. 일단 출력부터 보시면 최대 출력이 상세 페이지에 안 나와 있어요. 네, 어디서 3.6줄이라는 얘기도 본 것 같은데 보니까 라피타에서 제일 비싼 제품 이 사파, 여기는 최대 출력이 표시가 돼 있더라고요. 하위 버전인 이 제품이 저거보다 출력이 더 높을 것 같지는 않아요. 그래서 최대 3.0이다 라고 저는 이해를 하고 있었고, 제가 예전에 사용했던 그 브라질리언의 효과가 있었다라고 했던 그 제품이 최대 출력 5.0이었거든요. 얘네 둘을 실제로 사용을 해보면 또 제가 체감한 강도도 달라, 그리고 실제 제모 효과도 달라. 그리고 이 제모기가 얼마나 효과가 있냐, 얼마나 강력하냐라고 판단을 하실 때는 최대 출력을 확인을 해보시면 되고, 국내 제품들은 거의 다 3.0이면 4.0, 최대 5.0인 것 같아요. 이 줄 차이 그렇게 큰가 싶기는 한데 또 어떻게 생각해보면 1.5배, 2배 정도 되는 수치잖아요. 그래서 그런가 싶기도 하고, 근데 출력을 제외하면 이 제품이 진짜 완벽해요. 카트리지 사용 횟수가 50만 회. 어마어마하죠. 혼자 쓰면은 정말 10년도 넘게 쓸 것 같은데, 근데 그것조차도 다 쓰면 카트리지만 따로 교체를 해서 기기를 계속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무상 AS 기간이 무려 5년. 그래서 이 가격대에 이렇게나 하는 <laughs> 느낌이라서 정리를 하면서 신기했던 그런 제품이고요. 털이 좀 얇게 나는 분이라면 진짜 괜찮은 제품이라고 생각합니다. 대신 막 샤프심처럼 나는 털에는 이거랑 비슷한 제품으로 올리브영이랑 콜라보를 해서 제품을 낸 회사도 있거든요. 이거는 지금 올리브영에서 29만 원에 판매 중이고요. 정리를 하다 보니까 실큰 주얼형 말고 실큰 주얼도 있더라고요. 얘는 또 29cm에서 뭐 할인해봤자 35만 원 정도에 판매 중인데, 고객센터에 이 두 개 차이가 뭐냐 하고 물어봤더니 기기는 동일하고 그냥 컬러 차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러면은 그냥 주얼형으로 사죠. 그 최대 출력도 같이 문의를 했는데요. 얘네는 3.5줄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출력이 엄청 강한 편 아니다. 그리고 여기 보면
무제한이라는 얘기인 것 같은데 솔직히 정말 무제한인지 확인할 길은 없기는 해요. 이거는 편집하다가 삽입하는 내용인데요. 제가 이 답변을 보고 나서 카트리지 샷수에 대해서 다시 생각을 한 게, 앞에서 소개했던 라피타를 예로 들면 그 카트리지가 50만 회까지 다 못 쓰는 제품이라고 해도 50만 회 다 쓰려면은 AS 기간인 5년보다는 넘게 걸릴 거란 말이에요. 여기서도 카트리지 사용 횟수에 제한은 없지만 전자제품 자체의 수명은 있다. 근데 AS 기간은 2년이잖아요. 2년이 지나서 고장이 났다. 그럼 그게 뭐 카트리지가 다 된 건지 본체에 문제가 생긴 건지 제가 알 길은 없잖아요. 실큰이 그걸 노리고 그랬다는 게 아니라 구매자 입장에서는 결과적으로 어차피 2년 이상에 대해서는 개런티가 안 되는 거예요. 제가 왜 AS랑 샷수에 예민하게 구냐면 필립스 제모기 2년 조금 더 쓰고 작동하지 않는 걸 보면서 30만 원 주고 2년 정도 쓸 거면 병원 제모를 받지 하는 생각이 들면서 조금 마음이 상했었거든요. 그래서 지금 필립스에서 뺨 맞고 엄한 실큰 상세 페이지 보면서 조심하고 있는 거기는 한데, 하고 싶었던 말은 카트리지 제한이 없고 내장형이라서 교체가 필요 없다는 말이 무제한이라는 뜻은 아닌 것 같다라는 얘기입니다.
얘가 출력이 라피타보다 0.5줄 정도 세기는 해도 가격 차이도 2배나 나고 많은 분들이 쓰시는 거에 비해서 엄청 큰 메리트는 별로 못 느꼈던 제품이었습니다. 그치만 이제 라피타보다 실큰이 제 느낌에 또 조금 더 크고 전문적인 느낌이 있어요. 왜 그런지 모르겠는데 제품도 조금 더 안정적으로 작동할 것 같기도 하고 아무튼 사실 제가 제일 좋아하는 건 다음 제품인데요. 이오시카 SIPL 2000 플러스 가격대는 25만 9천원인데 지금 오늘의 집에서 6만원 쿠폰을 받으면 19만원, 저 카드 할인까지 하니까 18만원대까지 내려가더라고요. 아, 참고로 오늘 말씀드리는 이 가격대는 정가 말고 어차피 정가는 의미가 없더라고요. 상시 할인가 몇 개월 전 봤더니 대충 저 정도 가격대에 상시 판매를 하더라 하는 그 가격대 제가 적어드렸고, 그치만 영상을 보는 시점에 따라서 가격 약간 등락이 있을 수 있다는 점은 참고 부탁드릴게요. 얘는 제가 어디서 최대 출력이 5줄이라는 얘기를 봤거든요. 근데 고객센터에서 공식 답변 5단계 기준 4.17이라고 해요. 여기 옆에 보면은 오차범 5점 몇 줄까지도 나오잖아요. 오차 범위까지 포함을 해서 최대 출력이 5줄이라는 것 같고, 거기에 무상 AS 5년 훌륭하고 카트리지 사용 횟수 100만 회 가장 많고, 이나마도 다 쓰면 카트리지만 교체해서 기기는 계속 사용할 수 있대요. 근데 사실 100만 회를 다 쓸 정도면 AS 기간 5년은 이제 까마득하게 넘긴 시점일 것 같고, 카트리지 교체를 하더라도 정작 기기가 제대로 작동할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그리고 조사창 크기, 그 조사창이 클수록 편하거든요. 특히 뭐 다리 뭐 이렇게 전신을 하게 되면 조사창이 한 번에 넓은 부위를 커버해주면 훨씬 편하잖아요. 라피타랑 실큰 둘 다 이제 가로 3cm, 세로 0.9cm가 기본 조사창 넓이였는데 이오시카는 3cm 곱하기 1.2cm로 좀 넓어요. 물론 여기서 스몰 카트리지도 추가가 돼서 뭐 이런 인중이라던가 손가락 이런 데도 안정적으로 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무게도 가장 가벼워요. 라피타가 6g, 그리고 실큰이 200g이었는데 이오시카는 180g. 사실 무게는 엄청 결정적인 고려 요소는 아닌데 그 외에 뭐 이름에 제모 의료기기가 들어가 있고 식약처에서 의료기기 인증을 받았고 이런 거는 뭐 유명한 제품들은 거의 다 해당이 되는 거라서 딱히 차별점이 아니에요. 특허 뭐 이런 것도 마찬가지고요. 근데 여기까지 들으셨으면 이오시카 이 제품이 압도적으로 좋죠. 그래서 저도 딱 하나만 추천을 드린다라고 하면 이 제품을 추천드릴 것 같아요. 그치만 제모기에서 가장 중요한 게 결국 뭘까요? 저는 출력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출력이 넘사로 가장 강한 제품이 뭐냐? 브라운 제품이 최고 출력 6줄입니다. 예전에 라피타 리뷰 영상에서도 두꺼운 털 가지신 분들은 브라운 사실 얘기를 했었잖아요. 근데 그때 제가 이제 출력을 알아서 그렇게 얘기를 했던 게 아니고 주변의 평을 들어봤을 때 브라운 제품 쓰시는 분들 만족도가 되게 높았단 말이에요. 남자분들도 쓰시고. 근데 이번에 검색하면서 보니까 역시 얘가 국내 판매되는 제모기 중에서는 거의 출력이 제일 셀 거예요. 그래서 출력이 진짜 중요하구나 라고 생각을 했고, 그치만 얘는 가격이 40만 원대 중반이라서 너무 비싸다. 사실 얘는 제가 몇 년 전에 봤을 때도 40만 원대였어요. 시간이 지나면 가격이 떨어질 줄 알았거든요. 근데 안 떨어지더라고요. 아무튼 브라운 제품 카트리지 같은 경우에는 40만 회 사용이 가능하고 다 쓰면 얘는 교체가 불가능합니다. 기기를 버려야 한다는 얘기고요. 어디서 요 40만 회가 정석대로 쓰면 24년을 쓴다 뭐 이런 글을 봤는데 제가 썼던 필립스 루미아가 10만 회였는데 2년 조금 더 쓰고 갔잖아요. 그래서 저처럼 좀 여러 부위를 쓰고 가끔 가족들도 쓰고 그러면은 뭐 24년은 절대 못 쓰고요. 길어야 10년 정도? 근데 그래도 충분하기는 하죠. 특히나 출력이 받쳐주기 때문에 요거는 저는 큰 흠이 아니라고 느꼈어요. 제가 진짜 큰 흠이라고 느꼈던 거는 AS 기간이 1년밖에 안 된다는 거. 얘는 비싸기는 제일 비싼데 혹시라도 한 2년쯤 돼서 고장나면 너무 속상할 것 같아요. 아, 그리고 얘는 조사창이 3개가 제공이 되는데 기본은 보다시피 다른 제품들이랑 크기가 비슷하거든요. 근데 와이드 헤드가 3.3 곱하기 1.4cm로 확실히 커요. 이거는 진짜 편하겠죠? 그리고 일단 제품 안전성이라던가 견고함이라던가 이런 게 브라운이 좀 제일 믿음이 가잖아요. 그래서 저는 원래 이오시카를 샀다가 취소하고 브라운으로 재구매했습니다. AS 1년 저게 너무 치명적인 단점이기는 한데 제가 전에 쓰던 그 필립스 제품이 최대 출력이 5줄이었는데 그거보다 낮은 제품을 사고 싶지는 않더라고요. 특히나 저처럼 이런 브라질리언 위주로 쓰실 분들이나 남자분들 같은 경우에는 약간 비싸고 AS가 걸리기는 하지만 브라운 쪽으로 구매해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결론 갈게요. 난 전체적으로 털이 얇다, 아니면 얇은 부위만 할 거다 하시는 분들은 이런 거 저런 거 고려했을 때 라피타가 가성비가 굉장히 좋습니다. 근데 나는 얇은 털, 두꺼운 털 다 할 거고 가족이랑 같이 쓸 거다. 그래서 많이 쓸 예정이라서 카트리지 교체도 돼야 되고 이왕 사는 거 AS 기간도 길어서 좀 불안하지 않게 쓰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이오시카 강추를 드리고요. 저처럼 두꺼운 털 위주로 할 거라서 출력이 가장 강한 걸 원한다 하시는 분들은 브라운으로 가시면 좋겠습니다. 이오시카 많이 구매하실 것 같아서 아까 얘기했던 얘기 조금 더 해보자면 사실 이오시카의 출력이 조금 더 센 제품이 있어요. 듀얼 요거. 얘는 최대 출력이 4.5인데 오차범위 생각을 하면은 5줄이 넘겠죠? 근데 제가 요 듀얼 제품 말고 2000 플러스를 추천드렸던 이유는 요 듀얼 제품 카트리지가 50만 회이고 교체 불가라서 다 쓰면은 기기 버려야 합니다. 그리고 2000 플러스에서 스몰 카트리지를 제공하거든요. 그 스몰 카트리지가 22 듀얼에서는 호환이 안 된대요. 그리고 카트리지 얘기 나온 김에 궁금하실 분이 있을 것 같아서 스킨케어 카트리지 얘기도 조금 더 해보자면 가정용 레이저 제모기 보면 스킨케어 카트리지라고 해서 피부 질환에 효과적이다라는 내용이 꽤 자주 나오거든요. 근데 이게 무슨 피부 질환에 효과적인지 설명을 안 해주고 고객센터에 문의글을 남겨도 뭐 의료 심의 뭐 이런 걸 얘기하면서 안 알려줘요. 그러니까 홍보는 하는데 그 뭔지 안 알려줘.
이오시카뿐만 아니라 비슷하게 스킨케어 기능이 있다라고 홍보를 하는 다른 기기들도 대충 이런 정도의 기능을 할 거예요. 이 답변 내용을 공유 드리는 게 혹시나 의료법상으로 문제가 되면 말씀해주시면 이 부분은 잘라낼게요. 제가 오늘 영상에서는 너무 길어져서 그리고 예전에 이미 다 했던 내용이라서 생략한 내용들이 있는데 그 내용들 같이 들으면 분명히 훨씬 이해가 잘 되실 거예요. 그 영상들도 이거 끝나고 옆에 이렇게 빵빵 뜨도록 해둘 테니까 제모기 고려 중이신 분들은 같이 보시는 거 추천을 드리고, 아무래도 일반인이다 보니까 제가 이렇게 정리한 내용 중에 사실이랑 약간 다른 부분이 있다 하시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그럼 그거를 보고 다른 분들한테도 도움이 될 것 같고요. 그래도 나름 손품 많이 팔아서 정성껏 정리한 영상이니만큼 오늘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고요. 이런 식으로 뷰티랑 패션 관련해서 좀 디테일한 리뷰 좋아하시는 분들은 제 채널 구독해주시면 도움 많이 되실 거예요. 그럼 오늘도 놀러와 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 안녕.